어머? 뭐야? 이거 갈라진 거 보여요? <laughs> 드셔보세요. 강력 추천. 어, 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어, 오랜만이에요. 어, 왜 이렇게 못하겠지? 어떻게 지냈어요? <laughs> 똑같이.
이제 끝나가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어.
이제 원래 다 그런 거야.
끝나가니까.
그럼 이제 중간 점검 해, 해볼까요?
자, 전에 한 게 팔월 십일, 지금 오늘 구월 이십구일이니까
어, 한 오 주 정도?
솔직하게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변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왜요? 왜요?
음, 맞아요.
지금 보면 영 점 삼이란 수치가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 예.
전날에 물 많이 마시면 늘어날 수도 있는 양이고.
그렇죠.
음.
근데 의미가 있는 건 근육량보단 지방량.
그쵸. 많이 빠졌죠.
예, 지금 예, 어, 아주
눈에 띄게 빠진 게 맞아요. 애초에
어, 근육
잘 뺐습니다.
우리가 어, 잘,
운동 열심히 했는데?
아주 잘 뺐습니다.
잘했어요.
아주 잘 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인바디 이 체성분 검사만 맹신하지 말라 하잖아.
다른 분들, 이거 보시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본인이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을 정도의 변화가 나타나는 시점까지 지금 아름씨는 오 주가 걸렸지만 다른 분들은 일 주가 될 수도 있고 이 주가 될 수 있는데 그게 나타나기 전에 혹은 나타나고 바로 깨버리는 거예요.
음. 근데 문제가 이제 추석이야.
음.
송편 다섯 개에 이백삼십 칼로리인가?
어, 네.
어, 부담 갖지 마요. 뭐 이제 삼 주만
부담 갖지 말래.
다이, 다이어트는 명절을 피해서. 네.
어쩐지 <laughs> 식단 그대로 가면서 운동 강도를 좀 늘리고 빈도를 좀 늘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고향 안 가요, 엄마 아빠.
무게를 늘리면서도 좀 원조인트 운동들을, 운동들을 조금 더 마지막 주에는 좀 컨디셔닝 위주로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절대 치팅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치팅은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치팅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러닝을 가요. 러닝 크루 모임이 있어서 러닝 가는데 회식을 할 것 같아요. 저는 도시락을 싸가려 해요. 그래서 제가 도시락도 준비해볼게요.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제가 가서 먹을 도시락은 다 쌌고 이제 아침을 먹을 거예요. 원래 간단하게 먹는데 오늘은 러닝할 거라서 탄수화물 섭취를 좀 해주려고 밥을 먹을 건데 잘 안 열리네. <laughs> 고등어 조림이랑 지방, 불포화 지방, 그리고 소고기 단백질 이 정도만 먹습니다. 그리고 밥은 쌀밥 저는 또 안 먹어요. 이거 잡곡밥이랑 그리고 계란, 단백질과 지방 채워줄 건데요. 자취생들은 또 이거 따로 안 담고, 아이고, 여기다 많이 하죠. 모르셨다면 꿀팁입니다, 이거. 안 풀어 드셔야 돼요, 꼭. 안 풀어 드시면은 전자레인지 내부에서 막 터지거든요. 제가 많이 겪어봐서 알아요. 꿀팁이죠. 자취생의 꿀팁. 전자레인지에 딱 이 분만 아이고, 돌려줍니다. 전자레인지 내부 상태가 또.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약간 볼품 없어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이게 자취생의 현실이에요. 그래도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요. 이거 단백질, 지방이랑 단백질, 단백질이랑 지방, 그리고 탄수화물. 완벽한 식탁입니다, 여러분. 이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의도입니다.
등판 찍어준 건데.
십 킬로미터를 방금 달렸고 이거를 받았어요. 자랑. 지금 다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뭐 먹는데요?
갈비 먹는데요?
갈비 먹는데요. 근데 저는 갈비를 못 먹어요. 저는 식단을 챙겨왔어요. <laughs> 아, 현타와.
그걸 찍어줄게 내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오늘은 추석 당일인데 저는 고향을 안 갑니다. 그래가지고 어, 할 거 없어서 홈트나 하려고 해요. 선생님들이 이제 홈트를 짜주셨는데 저는 거기 더 붙여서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더 많이 하려고 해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은 크런치를 백 개씩 두 세트를 합니다. 여러분들 자취에 대해서 로망을 갖고 계시겠지만 막상 자취를 하면은 저처럼 더러운 집이 되실 거예요.
어때요? 이거 갈라진 거 보여요? <laughs> 저 원래 근육 하나도 없었거든요? 좀 생겼어요, 지금. 아, 홈트 끝났습니다. 한 시간 동안. 저 땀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아, 진짜 땀 많이 흘렸는데 사진으로 안 담기네. 오, 여기 선이 생겼어, 운동하고 나니까. 자, 이제 저는 씻고 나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안녕. 아, 힘들어. 자고 싶어, 그냥. What happened?
Luke, just shut me!
Look, just show me.
Luke, just shut me!
Look, just show me. 제가 오늘 운동 쉬는 날이라 가지고 할 게 없어가지고 이거 켰어요. 제가 지금 주 삼 회 운동을 하다가 지난주부터 이제 주 사 회로 운동을 늘렸거든요. 근데 제 주변 친구들이 맨날 물어봐요. 바디프로필 찍으면은 주 육 회, 주 칠 회 운동하지 않냐고. 뭐 바뀌겠죠, 뭐 <laughs> 하다 보면은. 안 바뀌면 쌤들한테 <laughs> 연락해봐야겠다. 근데 제가 잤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야식이 너무 땡겨요. 이거 사실 이거 참아야 되는 걸까요? 아니요. <laughs> 못 참아요. 그리고 제가 사실은 여기 신라면 건면이 있긴 하거든요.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다이어트 중인 제 자신에게 미안하니까 곤약면을 사 먹으려고 이제 나가볼 건데, 걸어가면 유산소 운동도 되잖아요. 오늘 운동 안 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곤약면 사러 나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마트에 가서 이 곤약면을 사왔습니다.
이건 뭐예요? 뭐죠?
이제 곤약면이에요.
제가 맛있는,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볼 거예요. 곤약 비빔면, 야채 비빔면. 어떤가요, 여러분? 저는 다이어트 하면서 그냥 면을 먹을 수 있음 그 자체 그냥 감사해하면서 먹을 예정입니다. 어, 근데 비주얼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응? 생각보다 괜찮은데? 매워. 음, 이게 칼로리가 이게 합쳐가지고 삼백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이 한 그릇 자체, 전체가. 드셔보세요. 강력 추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따가 등산을 갈 거라 가지고 도시락을 쌀 거예요. 도시락 완료. 아, 이거는 재활용하는 거예요. 한번 썼던 통인데 가져갈 건 샐러드랑 그리고 등산용 헤드랜턴. 제가 야간 등산을 가는 거라서 필수품이에요. 지금 인왕산에 있는, 인왕산 앞에 있는 화장실이고 이제 출발할 거예요. 야, 랜턴 챙기고 안전이 우선이라서 꼭 챙겨하세요. 아. 가고 있는데 벌써 정상 가서 먹을 고구마만 떠올라 지금. 하.
쉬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쉬워. 아, 정상 도착했습니다. 이걸 보려고 야간 등반을 하는 거지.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여기서 보니까 서울.
더 좋은 땅이 있다고요? 그럼 알려줄까요, 했더니 노인이 여기서부터 서쪽으로.
음, 등산하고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브이로그 마지막 촬영입니다. 제가 추석 연휴 동안에 운동을 못했어요. 헬스장에서. 그래가지고 제가 첫날에는 뭐했지? 러닝. 두 번째 날은 홈트. 세 번째 날은 뭐 운동 쉬는 날이어가지고 이때는 칼같이 쉬어줘야 돼요, 쉬는 날은. 그리고 네 번째 날은 제가 등산을 했습니다. 생활 양식이 아예, 생활 스타일이 아예 바뀌었어요, 제가. 완전 올빼미족이어가지고 뭐든 밤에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식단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여덟 시에 밥 먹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일곱 시부터 일어나서 이제 준비하고, 그리고 뭐 더 일찍, 가끔씩 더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 오전 러닝하고 약간 이렇게 아침형으로 인-, 사람이 바뀌다 보니까는 엄청 피, 피부도 좋아지고, 그리고 뭐 활기차고 아침에 정신도 진짜 건강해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이런, 이 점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제 엉망진창이었, 아, 엉망진창까지는 아니었지만은 <laughs> 약간 이렇게 혼돈스러운 삶에서 규칙이 좀 뭔가 정리가 된 느낌? 이게 진짜 많이 받았어요. 이 느낌이. 제가 이제 오 주 했으니까 했던 것만큼만 더 하면 되거든요. 근데 아마 뭐 똑같이 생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천팔백 그대로 먹고, 유튜브 보면은 뭐 밴딩해라, 로딩해라, 수분 조절해라 이런 거 많은데 저는 그대로 운동 루틴이랑 식단 루틴 가져가면서 그 바디프로필 전날까지도 저는 그냥 이대로 먹으면서 지낼 것 같아요. 오 일 동안 저의 이 <laughs> 엉망진창인 <laughs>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 지금도 지금 앵글이 좀 제 모르겠어요. 언젠간 나아지겠죠? 지금 이걸 보셨다는 거 끝까지 보셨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 주 뒤 바디프로필 현장에서 봅시다. 안녕!